강동구 천호동입니다. 강동구 천호동은 어, 예전에 베드타운을 담당하는 그런 지역이 아닙니다. 어, 통계청에서 한 발표에 따르면 우리나라가 이천삼십 년, 삼십삼 년경에는 점차 인구가 감소세로 접어든다고 하는데요. 그와는 또 반대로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천삼십 년경부터 인구가 증가할 것이다. 인구 증가율 일 위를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합니다. 인구가 증가한다는 것은 그만큼 강동구의 미래가 매우 밝다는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강동구는 인구가 증가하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교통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또 주변에 대형 업무 단지들이 들어오면서 자족도시로서의 기능을 갖추게 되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 강동구 천호동은 동부권 경제의 중심지로 지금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강남 사구 하면 우리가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바로 강동구죠. 그 강남 사구에 걸맞는 그런 높은 미래 가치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고, 강동구 천호동은 다양한 개발 호재로 인해서 그만큼 높은 가치 상승을 기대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보실 수 있는 천호동이다라고 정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천호동에는 어떤 유형의 투자처를 주목해야 할까요? 전문가님?
네, 천호동은 이제 인구가 앞으로 많이 증가를 하고 주변의 일자리가 늘어남에 따라서 일, 이인 가구가 굉장히 많이 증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 이인 가구들이 선호하는 소형 주택에 주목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강동구 천호동의 투룸 다세대 주택입니다. 이 팔 호선 암사역을 도보로 삼 분이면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또 이 암사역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종점인데 이 팔 호선이 또 연장 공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어, 팔 호선이라든지 오 호선 여러 가지 지하철 노선이 계속적으로 연장됨에 따라서 지역의 가치가 더욱더 높아질 그런 지역입니다. 투룸 다세대 주택이면서 총 육 층 규모, 또 평균 약 사십구 제곱미터로 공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 지역의 시세가 약 이억 오천에서 이억 칠천만 원으로 시세가 형성이 되어져 있고, 전세 시 실제 투자금은 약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굉장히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강동구 천호동 다세대 주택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 호선 암사역 도보 삼 분 초역세권에 위치한 투룸 다세대 주택을 추천해 주셨는데요. 이 외에 또 어떤 입지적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천호동은 우선은 지하철 노선 등 교통 여건이 계속적으로 좋아진 지역이라고 우선 정리 말씀을 드리면서 팔 호선 암사역을 도보로 삼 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곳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 팔 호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적으로 연장 구간 공사 중에 있기 때문에 더욱더 그 가치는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오 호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호선도 지금 연장 공사를 하고 있고 또 올 하반기에 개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가치도 매우 뛰어납니다. 천호동은 주변에 보시면 또 학군이 잘 받쳐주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교통적인 호재뿐만 아니라 학군으로 인한 수요도 항상 풍부한 지역이 되겠고요. 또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한 입지를 갖추고 있고 인프라가 탄탄한데 이 천호역 주변에는 대형 마트나 또 천호 상권이 굉장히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편리성 또한 매우 뛰어난 그런 지역이 되겠고, 또 주변에 강동성심병원이라든지 강동경희대학병원, 또 아주대병원 등 대형 종합병원이 세 군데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종합병원이 세 군데나 있다는 것은 그것만으로도 지역의 편리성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밖에도 길동공원이라든지 또 한강 광나루공원 등 이 공원, 어, 숲세권 굉장히 쾌적성 또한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정말 주거지의 입지로는 최고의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인구가 늘어나는 것이 아닐까라고 예상을 해보고요. 또 특히나 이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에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그에 따른 수혜까지 모두 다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고, 또 강동구는 이렇게 보시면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지하철 노선들이 계속적으로 연장을 하고 있고, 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세종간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또 큰 도로 하나가 어, 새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 지역의 가치는 몰라보게 입지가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강동구는 이렇게 여러 가지 재건축, 재개발 여러 가지 사업들이 많이 진행을 되면서 신주거가 계속적으로 공급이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주거 환경이 크게 개선이 되어지고 또 새로운 신, 새 아파트들이 계속적으로 공급이 되면서 주거의 가치가 매우 높아지고 있는 그런 입지를 갖추고 있다라고 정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자리 증가와 재개발 사업으로 인해 임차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천호동의 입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천호동의 미래 가치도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우선은 천호동은 현재 가치도 굉장히 탄탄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데 교통호재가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지하철 오 호선 연장선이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또 지금 하반기에 칠, 팔월 정도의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또 수요가 교통으로 인한 수요가 굉장히 급증할 것으로 보여지고, 또 팔 호선도 연장선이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남양주 별내동까지 연결이 되는 그런 사업인데 또 이천이십이 년 정도에 개통을 목표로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고, 또 구 호선 사 단계죠. 지금 구 호선 삼 단계까지 이제 개통이 되어 있고 사 단계가 또 이천십팔 년도에 예비 타당성을 통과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팔 호선, 오 호선, 구 호선까지 지역의 교통 상황 여건이 굉장히 많이 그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고, 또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개통을 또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교통 여건이 매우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는 지역이 되겠죠.
또 이 지역의 자족도시로서의 그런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덕상업 업무 복합단지는 지금 이곳에 뭐 이케아라든지 또 롯데 쇼핑몰 등에서 입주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는데 약 삼만 팔천여 명의 근로자가 상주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사업이 되고 있습니다. 또 강일동 상업, 어, 상, 상일동 첨단 업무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어, 엔지니어링에서 들어와서 약 일만 오천 명의 근로자들이 근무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상일동 엔지니어링 복합단지와 더불어서 향후에 이 지역의 고용인구 약 육만 이천 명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이 강동구 천호동의 어떤 자족도시로서의 기능을 갖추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또 이 밖에도 천호 성내 정비 사업이라든지 풍납토성 복원 사업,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재건축 재개발 사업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지역이 되겠고, 강동구 내에서의 어떤 정비 사업뿐만 아니라 또 국제교류 복합지구 개발로 인해서 또 이미 이 주변 지역은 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서 부동산 거래가 이미 이제 하기가 힘들어진 지역이죠. 어떤 이 국제교류 복합지구의 영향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동구 천호동의 미래가 매우 밝다라고 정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교통, 아, 교통망 확충, 업무단지 조성, 그리고 재개발까지 아, 전방위적으로 도시 기능이 업그레이드되고 있는 천호동의 미래가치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이곳에 위치한 투룸 다세대 주택의 시세는 어, 어떻게 형성되어 있나요, 전문가님?
네, 지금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주변 서울의 다른 지역에 비해서 시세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을 기점으로 어, 모든 개발 계획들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미 천호동에 들어가시면 모든 게 시세에 반영이 돼서 어, 부동산 가격이 높아져 있겠죠. 그래서 지금 부동산을 투자하는 때는 천호동의 어떤 투자 시점으로는 굉장히 적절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매매 가격이 이억 오천에서 이억 칠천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고요. 이 지역의 전세 시세가 이억 사천에서 이억 오천, 그렇게 되면 실제 투자금 약 천만 원이면 투자 접근이 굉장히 가능합니다. 어, 또 월세 시에는 보증금 삼천에 백이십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겠고, 이 금융권 대출금까지 활용을 하신다면 약 구천에서 일억 천만 원의 투자금으로 강동구 천호동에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겠다라고 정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가격 정보 다시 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강동구 천호동 투룸 다세대 주택의 시세는요, 이억 오천에서 이억 칠천만 원이고요. 전세 임대 시 실투자금 천에서 이천만 원, 월세 임대 시 실투자금 구천에서 일억 천만 원 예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끝으로 천호동에서 투룸 주택에 투자를 할 때 아, 중요하게 체크해야 할 포인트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전문가님?
네, 이런 것들 이제 잘 살펴보셔야 되겠지만 아무래도 일, 이인 가구가 거주하는 곳이다 보니까 어떤 옵션상 또 일, 이인 거주의 정말 그 교통의 편리성 그런 것들을 입지 확인을 통해서 현장 답사를 통해서 정말 꼼꼼하게 내 발로 한번 직접 다녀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